중간 점검을 해야 되는데 어제 영상이 다 상황이 안 좋아가지고 뭐 안 만들어지고 소리도 녹음이 안 되고 그랬었어요. 일단 얘도 한 시간 봉으로 현재 지금 이평선 자체는 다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. 그 다음에 일목 전환선인지 지켜주고 있고, 일단 한 시간 봉은 아까 전에 이엘코인보다 더 양호한 것 같아요. 네 시간 봉 한번 확실히 이엘코인보다는 좀 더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네요. 지금 볼밴을 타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더 높은 부분에서 지지가 일어나고 있고, 얘는 뭐 일단은 저녁 퇴근 시간까지는 홀딩을 해야 되겠네요.